다 같이 묵상 기도함으로 2022년 아버지 추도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순서지 옆에 있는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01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함께 찬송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배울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시간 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루하루가 전쟁 같은 인생인 것을 느끼면서 특별히 코로나 팬데믹으로 많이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낸 우리 가족들을 모두가 다 안녕하게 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루하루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은 특별히 아버지가 이 세상을 떠난 날을 기념하며 추도하는 귀한 기일에 아버지의 인생의 족적을 생각하며 우리가 좋은 추억과 기억을 가지고 남아있는 가족들과 함께 서로 사랑하며 화목하며 인생을 주님 앞에서 살아낼 수 있도록 힘과 용기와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가족이 함께 예수를 믿고 함께 하나님 앞에 사는 것이 꿈입니다. 하나님, 그 소원 어서 속히 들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마음이 주께로 향하게 하시고 주시는 말씀이 하나님이 주시는 내 인생의 이정표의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다시 주 안에서 만날 때까지 늘 건강과 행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홀로 남아있는 어머니를 늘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성실과 근면함으로 자녀들에게 본이 되는 어머니의 그 건강과 특별히 믿음을 더하셔서 남은 생에 주님 앞에 가는 천국 가는 준비를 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7장 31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기록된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할 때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시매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아멘. 봉독한 말씀으로 시간의 주인 이런 제목으로 추도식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듣겠습니다. 시간의 주인. 정말 시간은 우리 것이 아닌 듯합니다. 시간을 붙들 수도 없고 얼마나 빠르게 지나가는지 벌써 2022년 상반기가 끝나가는 6월을 맞이했습니다. 우리가 시간을 낸다, 시간을 투자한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시간을 내는 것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살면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꼼짝 못하고 보내야 했던 지난 시간들이 너무 아깝게 느껴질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시간이 내 것이라고 생각하면 나의 인생길이 너무 돌아가는 것 아닌가 싶은 자괴감이 들 때가 있습니다. 시간이 내 것이라고 생각하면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과만 시간을 갖고 싶고 내가 하고 싶은 일에만 시간을 쓰고 싶어질 것입니다.
인생이 직진하는 것은 좋아 보이지만 빙 둘러 우회하는 일이라도 생기게 되면 이만저만 낭비가 아니라고 여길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아까운 시간을 낭비 허비하는 것 같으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정말 시간이 내 것일까요? 영국의 유명한 소설가 C.S. 루이스의 스크루테이프라는 편지에 보면 삼촌 악마가 조카 악마에게 인간을 비웃으며 하는 말이 나옵니다. 사람들은 단순히 불행이 닥쳤다고 분노하는 게 아니라 그 불행이 권리의 침해로 느껴질 때 분노한다는 것입니다. 제 마음대로 쓸 수 있으리라고 기대했던 시간을 느닷없이 빼앗겨버리는 것만큼 화내기 쉬운 상황은 없다는 것입니다. 한적한 저녁 시간을 보내길 고대했는데 뜻하지 않는 사람이 불쑥 찾아오거나 하면 인간들은 화를 내기 쉽습니다. 그 이유는 자기 시간은 그야말로 자기 것인데 억울하게 도둑맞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너는 열심을 다해 인간이 마치 자신이 하루에 24시간의 합법적인 소유자로 생각하도록 인간을 쇠뇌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시간은 하나님이 우리 인간 개인 개인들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그 받은 선물을 잘 선용하고 활용한 사람은 의미 있는 가치 있는 인생을 살다가 가는 것이고, 시간을 함부로 낭비하고 헛된 시간을 보내게 되면 후회하는 인생으로 인생을 마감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간이 얼핏 내 것으로 보였지만 시간은 내 것이 되었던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것은 우리들의 착각입니다. 시간은 언제나 하나님의 것이었습니다. 시간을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시고 허락하신 시간을 받아서 그분이 맡기신 일에 쓸 뿐입니다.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이 다 우리 것이 아니듯이 시간도 결코 우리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보면 하나님은 예수님을 두로라는 곳에서 갈릴리로 직진해서 바로 가지 않게 하시고 한참 돌아가게 하셨다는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찌 그 아까운 시간을 그렇게 허비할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시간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두로에서 갈릴리로 직진하지 않고 한참 돌아가게 하셨던 이유는 오늘 말씀 속에 있는 한 사건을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기다림이었고 그 기적을 따로 만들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에 돌아가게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길을 우회하는 것에 어떤 불평도 없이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그 시간을 따라 돌아가셨습니다.
늘 하나님의 타이밍에 예수님은 자신의 스케줄을 맞추고 사셨습니다. 하늘 아버지가 시간의 주인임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렇게 사신 겁니다. 사람은 과거를 저축할 수도 없고 현재를 붙잡을 수도 없고 미래를 보장받을 수도 없습니다. 본래 내가 전유해야 할 시간이란 한순간도 없습니다. 그러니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시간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시간은 오직 하나님의 것입니다. 비록 내 인생에 멀리 돌아가게 하시는 것 같은 일들이 있을지라도 그렇게 돌아가게 하셨던 길이 하나님이 계획하셨던 시간의 길이었다는 것을, 가장 내게 좋았던 길인 것을, 지름길인 것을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또한 시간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내가 살고 싶은 시간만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해놓은 시간만큼만 살고 떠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항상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서 믿음을 지키고 성실과 정직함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인간의 눈으로는, 인간의 생각으로는 아직 많이 남아있는 듯 멀리 있는 듯 보이고 생각되지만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가 느낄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준비된 시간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시간 속에서 인생을 쭉 살아가다 보니 직진으로 바로 갔으면 참 빠르고 좋았을 텐데 왜 이렇게 길게 멀게 돌아왔을까? 그런데 돌아보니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고 나를 위한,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배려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꼭 필요해서 우리를 돌아가게 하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정하신 시간에 우리는 사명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섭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아버지 추도식에 하나님의 시간표를 신뢰하는 에바다의 역사가 우리 삶에 있기를 바라고, 알지 못하는 나의 미래 시간을 오늘 끝내도 가치 있고 보람 있고 정말 값진 인생을 살았다라고 고백하는 시간의 주인이 하나님인 것을 믿고 따라가는 주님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간이 우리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인 것을 믿고 주신 선물의 시간을 잘 활용하고 가치 있는 삶을 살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가야 할 확실한 방향과 목적지를 잘 정하고 시간 낭비하지 않고 값진 인생을 살았노라고, 후회함 없는 인생을 살았노라고 서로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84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찬송하고 축도하고 마칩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2022년 아버지의 추도식을 맞이하여 가족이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하고 이 시간 우리 인생길을 다시 한번 돌아보며 시간의 주인이 하나님인 것을 알고 헛된 시간을 보내지 않고 분명한 가치 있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가족 식구들 머리 위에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시는 은총의 역사가 시간을 잘 선용하여 가치 있는 인생을 살기로 결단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가족 식구들 머리 위에, 특별히 군에 가 있는 우리 재욱이 위에, 흩어져서 공부하고 삶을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 가족 자녀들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